안녕하세요. 옥천군 도시재생지원센터의 사무국장을 하고 있는 김선지입니다. 어, 도시재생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먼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인구의 지속적인 감소, 사업구조의 변화, 또 무분별한 도시의 확장, 주거 환경 노후화 등으로 쇠퇴해가는 도시를 새로운 기능을 도입을 하고 창출을 해서 어, 경제적, 사회적, 물리적, 환경적으로 활성화시키는 것이 도시재생의 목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현재 옥천군에서는 주민을 위한 교육사업을 크게 두 가지로 기획을 했어요. 도시재생대학, 주민제안 공모사업. 어, 그런데 주민제안 공모사업은 도시재생사업에서 처음 시행하는 거기 때문에 주민들이 어려워하실 것 같아서 도시재생대학에 주민제안 공모사업을 기획할 수 있는 팀을 아예 따로 만들어서 교육을 좀 시켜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참여하실 수 있도록 유도하고 교육을 진행을 했고요. 이거의 성과로 총 네 팀이 지원을 했고 네 팀이 모두 선정이 되었습니다. 어, 오늘 소개하는 사업은 도시재생 뉴딜 사업 사업 대상지 내에 새롭게 리모델링하게 된 신기소공원이라는 데가 있는데요. 이곳에 아이들이 직접 그린 그림을 공간으로 꾸밀 수 있는 사업입니다. 이 사업에 직접 참여했다는 그런 그 의의를 좀 부여할 수 있는 사업이라고 생각이 되어서 오늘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연필로 그렸잖아.
나 전문점이
부터 이상해.
응, 너 해.
이걸 왜 그려? 색칠도 해야 돼.
응, 그렇게 하지 말래.
리얼 크크. 선생님이라서 왜 반말해?
그지? 그러면 우리 선생님.
여기는 하얀색이니까 괜찮고 이거 안 괜찮은데?
응.
아니, 나는 괜찮아.
그림 그려보니까 어때요?
재밌어요.
또 그려보고 싶은 거 있어요?
응. 물고기도 그려보고 싶어요.
물고기 그려보고 싶어요? 아까 보니까 그림 잘 그리던데 어디서 배웠어요? 그림 그려보니까 어때요?
뭐가요?
물고기 그림 그려보니까 어때요?
누구세요?
<laughs>
오케이.
그림 그려보니까 기분이 어때요? 재밌어요? 재미없어요?
응, 말하기 귀찮아. 말하기 귀찮대.
왜 안 그려요?
대변하고 싶어. 몰라요? 뭐가요?
그림 그려보니까 어때요?
먹는 거예요? 어, 좋아요.
어떤 게 좋아요?
그림 그리는 거.
또 그려보고 싶은 거 있어요?
고양이요?
고양이?
네.
왜 고양이 그리고 싶어요?
집에 고양이 있어요.
왜 아직도 안 그려요?
글쎄요?
뭐 그리는 거예요?
이거요?
네.
미역이요.
미역은 바다에 살잖아요.
선생님.
언니 거 무서워. 네. 원래 나 그때까지 그때 한 거 하고 싶다. 하다가 난 그때 한 거. 너 말고 넌 어떤 거 했어?
안녕하세요. 저는 모모도예 공방을 운영하고 있는 손미선입니다. 제가 도자기를 공방 운영하다 보니까 할 수 있는 분야가 공원에 배치되는 게 타일이더라고요. 그럼 타일에 그림 그려서 주민들께서 남기신 그림으로 작은 공원에 장식을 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그렇게 기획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아이들이 이제 금구천에 물고기가 살고 있는 거를 인식을 못하다가 한번 이렇게 되짚어보는 계기가 되어서 환경도 한번 생각하는 동기를 좀 부여했던 것 같습니다. 지나가다 오고 가면서 어, 이건 내가 그렸는데 하면서 애착이 가는 그런 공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도시재생 사업이라고 해서 다른 사업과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부담 없이 찾아주시면 좋겠고요. 무엇인지 궁금하면 언제든지 저희 센터 찾아와 주시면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